<coughs> 자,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라는 어 이제 내용부터 이제 좀 할 건데, 요게 저번에 그 앞에서 정적분 수업할 때 내가 얘기했다시피 정적분은 적분한 거에 숫자를 대입하는 거야. 자, 그래서 보통은 일반적으로 수가 나오거든, 수. 어떤 특정한 수가 나오는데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 요 파트만 조금 특이하게 함수가 등장해. 알겠지? 자, 그러면서 한번 봐봐. 자, 일단 너네가 얘를 딱 봤을 때 생각해야 될 게 있어. 먼저 첫 번째, 에프티 디티라고 돼 있지. 자, 그 말은 자, 얘 같은 경우는 여기 디티라고 써져 있잖아. 나중에 이제 고난도 문제로 갈수록 너네가 이런 거 구분 잘해야 되는데, 여기 디티라고 돼 있으면 t에 대해서, 자, t에 대해 적분하세요라는 뜻이야. t에 대해 적분해야 된다. 요거를 너네가 잘 알고 있어야 돼. 예를 들어 저기에 디엑스라고 써져 있으면 x에 대해서 적분하면 돼. 디에이라고 써져 있으면 a에 대해서 적분하고, 디케이 나중에 많이 보게 될 거야. 디케이라고 써져 있으면 k에 대해서 적분해주면 돼. 알겠지? 어쨌든 간에 지금은 t에 대해서 적분하라는 소리가 되는 거고, 자, 여기서 내가 뭘 좀 정해줄게. 여기 위에 있는 이거 x 있지? 얘는 지금부터 문자로 볼 거야. 알겠지? 자, 원래 우리가 x를 문자로 보잖아. 자, 그래서 여기에 내가 이름을 정해줄게. 얘 이름을 지금부터 변수라고 부를게. 자, 문자가 변수지? 자, 그래서 쟤를 변수라고 부르고, 요 밑에 있는 이놈 있지? 이놈은 일반적으로 숫자가 등장한다. 지금은 내가 문자로 써놨지만 실제로 문제들 보면 저 밑에는 뭐 일, 이, 영, 삼 이런 숫자들이 들어가 있을 거거든. 자, 여기 밑에 있는 이놈의 이름을 지금부터 상수 이렇게 불러볼게. 상수. 저거 다 써놔야 된다. 저 구분 너네가 잘해야 돼. 자, 그래서 일단은 요 정도 한번 쓴 상태에서 이놈의 결과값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 자, 요까지 한번 써주시고. 자, 그러면 우리가 약속을 내가 예전에 한 게 있어. small f를 적분하면 뭐가 되기로 약속했어? 적분하면 large F가 되기로 약속했지. 자, 그러면 이놈을 한번 적분을 해보자. 이놈을 적분하면 정적분이니까 대괄호 딱 치시고 large F T 이렇게 돼. 자, large 에프티 적분하면 large 에프티가 되면서 A부터 X까지 적분이니까 오른쪽에 A, X 이렇게 써놔야 되겠지. 자, 저렇게 일단 써놓은 상태에서 <coughs> 자, 됐지? 자, 그러면 적분한 거 안에다가 이렇게 생각하면 돼. 현준아, 디티라고 써져 있으니까 t에다가 대입하는 거야. t에다가. 자, t에다가 먼저 x를 대입한 거에다가 t에다가 a를 대입한 걸 빼야 된다. 이렇게 되니까 결과가 어떻게 되냐? large 에프엑스 빼기 large 에프에이 이렇게 나오게 돼. large 에프엑스 빼기 large 에프에이. 자, 저거를 지금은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잘 봐놔야 돼. 나중에 저기서 미분하고 막 이런 여러 가지 일련의 과정들을 거치는데 이게 머릿속에 안 들어가 있으면 잘 안 된다.
자, 그러면 일단 아, A부터 X까지 small 에프티를 적분했더니 large 에프티가 됐고 거기에 X 대입한 거 빼기 A 대입한 거 했으니까 large 에프엑스 빼기 large 에프에이가 나왔는데 이렇게 생각하셔야 된다. 자, 지금부터 이놈을 해석할 거야. 이놈. 자, 그러면 문자가 뭔지 숫자가 뭔지를 잘 봐야 돼. large 에프엑스는 문자로 이루어져 있겠지. 왜? X를 대입한 거니까. 그 다음 large 에프에이는 A라는 숫자를 대입한 거지. 이놈은 그냥 숫자야. 예를 들면 일, 이, 삼 이런 숫자가 될 거거든. 나중에 결과값은 나중에 뒤에 문제에서 보도록 하고 이놈을 앞으로 너네가 해석할 때 x에 대한 함수다. 이렇게 너네가 이해를 해주셔야 돼. x에 대한 함수. 자, 요거는 다음 페이지에서 이제 요거를 다루는 걸 한번 보게 될 건데 지금은 저 정도까지만 봐놓고 넘어가면 될 것 같아. 자, 여기서 지금 더 얘기하진 말자, 요거는. 자, 그래서 이놈 자체가 x에 대한 어떤 함수로 등장했다. 요까지만 머릿속에 넣어 놓으시면 돼. 자, 그래서 요거 정리 좀 잘 해놓고 됐어? 자, 그러면 이제 여기 관련해서 내용은 끝났고, 자, 이제 이 번 내용으로 갈 건데 이 번 내용은 유형, 이 유형을 풀기 위해서 만들어진 거지 뭔가 이런 개념이 있고 이런 게 아니야. 그래서 지금 삼백팔십이 쪽 보면 적분 구간이 상수인 함수 에프엑스의 결정 이렇게 나오지. 여기에 나오는 개념대로 할 필요 없다. 내가 지금부터 알려주는 거대로 너네가 해주시면 돼. 알겠지? 자, 지금 딱 배워보자. 딱 배워보고 너네한테 풀 시간 줄게. 잘 봐. 에프엑스는 자, 좌변에 어떤 함수가 나와. 그러면서 우변에 지엑스, 무슨 x로 정리된 함수가 나올 거야. 플러스 a부터 b까지 에프티 디티다. 요 꼴은 무조건 유지가 되거든. 이 꼴이 나오면은 무조건 지금 내가 쓰는 일련의 과정을 거치시면 돼. 자, 그러면 잘 봐. 요거를 좀 우리가 주목해보자. 요거. 자, 요거를 좀 주목해봐. 자, 요거를 주목하면 쟤는 에프티라는 애를 적분한 거에 B 대입한 거 빼기 A 대입한 거지. 그러면 너네 이렇게 생각해야 돼. A랑 B는 무조건 숫자로 나올 거야. 숫자로. 자, 그러면 내가 전에도 얘기했지. 정적분은 어차피 숫자를 대입하는 거니까 이놈은 문자야, 숫자야? 숫자야. 그러면 얘를 지금부터 상수라고 이름 붙일게. 자, 저거는 그냥 어떤 하나의 숫자야. 숫자. 자, 그러면 잘 봐. 이 복잡해 보이는 이 상수 있지. 얘를 복잡하면 우리가 수학에서 항상 하는 행위가 치환이잖아. 자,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한번 해볼게. A부터 B까지 에프티디티를 지금부터 K다. 이렇게 한번 치환을 해볼게. K. 이렇게. 자, K 하나의 숫자야. 지금 내가 주황 색깔로 네모친 게 하나의 숫자가 되거든? 자, 이렇게 내가 일단 치환을 한 상태에서 잘 봐.
여기에 지금 내가 에프티라고 써놨지만 좀 이따가 너네가 보기 문제 내가 풀어주면서 볼 텐데 에프티가 아니라 뭔가 복잡하게 구성되어 있는 형태가 나올 수도 있거든? 자, 그래서 요렇게 쓰, 요렇게 쓰면 될 것 같아. 자, 여기다가 주어진, 자, 이거 필기하셔야 돼. 책과 다르다. 자, 주어진 식 변형하여, 자, 주어진 식 변형하여 모양 맞게 대입, 요렇게 쓸게. 자, 모양 맞게 대입. 자, 모양 맞게 대입 요렇게 쓰고, 내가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만 쓰면 너네가 이해가 당연히 안 될 테니까 예시를 통해서 한번 보여줄게. 일단은 저렇게 쓰고 한번 보자. 어, 일단 저거 필기부터 먼저 해봐. 그러고 바로 예시 보여줄게. 자, 다 썼지? 자, 그러면 보기 일 번에 한번 읽어보자. 다음 식을 만족시키는 다항함수 에프엑스를 구하여라 라고 써져 있지? 그치? 자, 그럼 봐봐. 너네 이거 한 줄 가지고 에프엑스가 뭔지 구해야 돼, 지금부터. 자, 지금 이거는 어떻게 푸는지 유형이 정해져 있거든? 지금 딱 한 번에 끝내. 잘 들어야 돼. 에프엑스가 이 엑스 더하기 요거야. 복잡하지? 그러면서 이거는 내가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영부터 이까지 에프엑스 디엑스가 돼 있거든? 이놈은 숫자가 될 거야. 괜찮아? 얘는 그냥 하나의 상수야. 자, 그러면 어떻게 하시냐? 상수가 되는 이놈을 치환하라 했지. 자, 똑같이 배운 그대로 해보자. 자, 그래서 저놈을 영부터 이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라고 쓸게. 에프티 디티라고 써져 있을 수도 있고 에프엑스 디엑스라고 써져 있을 수도 있는데 어차피 똑같은 거야. 자, 요 놈을 내가 K로 치환하기로 했지. 자, K 이렇게 써볼게. 괜찮아? 자, 치환했어. 자, 그러면 치환한 다음에 그 다음에 주어진 식 변형하여 모양 맞게 대입이라 했지. 자, 근데 요 놈은 간단해. 지금부터 영부터 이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를 K라고 한다 했지. 그럼 내가 지금 네모 친 거 이거 있지? 요거 대신에 K라고 써도 상관없지. 자, 얘를 K 이렇게 써볼게. 괜찮지? 자, 그러면 봐봐. 지금 에프엑스라는 요 놈이 요 놈이잖아? 이 엑스 더하기 K? 그러면 같은 거니까 이거를 여기 집어넣어도 돼, 안 돼? 당연히 상관없지. 자, 그래서 이렇게 한번 써볼게. 자, 밑에다가 다시 영부터 이까지 이번에 에프엑스라고 쓰지 말고 에프엑스가 이 엑스 더하기 K니까 이 엑스 더하기 K 이렇게 써볼게. 자, 이 엑스 더하기 K 디엑스는 우변은 그대로 K다. 이렇게 나오네. 됐어? 저거 계산 못하는 사람 없지? 잘 봐. 정적분 지금부터 해볼게. 이 엑스 더하기 K를 적분해야 되니까 이 엑스는 적분하면 x제곱이 되고 K는 적분하면 케이엑스 이렇게 돼. 자, 그러면서 정적분이니까 영, 이 쓰고 우변은 K다. 이렇게 쓰면 되겠지.
됐어? 자, 그럼 봐. 여기다가 이를 대입해야 돼. 자, 이를 대입하면 사 더하기 이 케이는 자, 영 대입하면 어차피 뭐 없으니까 날리고, 자, k다 이렇게 나오네. 괜찮아? 자, 그러면 k 여기로 넘어가면 이거 k, 사가 일로 넘어가면 마이너스 사니까 결과값 k는 마이너스 사다 이렇게 나오거든? 여기까지 괜찮아? 그러면 끝난 거 아니야? 왜? 잘 봐. 우리 에프엑스를 구해야 돼. k만 알면 끝나지. k가 마이너스 사지. 여기에 마이너스 사를 집어넣으면 이 엑스 빼기 사가 정답이 되는 거야. 됐어? 자, 요거는 푸는 방법을 너네가 익혀놔야 돼. 정리해 빨리. 자, 보기 일 번에 일 번 정리. 자, 푸는 법을 익혀줍시다. 이거는. 자, 얘는 좀 잘 익혀주시고 그 다음 문제가 이제 책에서 나온 개념처럼 하는 게 아니라는 걸 보여주는 거거든. 자, 그 다음 문제 바로 이어서 한번 해보자. 자, 됐어? 자, 그럼 보자. 그 다음 문제도 똑같아. 에프엑스를 지금부터 결정해야 돼. 자, 근데 에프엑스가 x제곱 빼기 x 더하기 갑자기 복잡한 놈이 나왔어. 영부터 일까지 x f prime x dx래. 자, 그러면 너네 이렇게 생각해야 돼. 지금 내가 네모 친 거 있지? 이거 숫자야 문자야? 그냥 숫자. 오케이? 자, 그러면 얘를 일단 치환하라 했어. 방금 내가 수업 때 해준 것처럼 똑같이 지금부터 진행해 볼게. 자, 영부터 일까지 x f prime x dx를 자, dx를 지금부터 k라고 치환을 한번 해볼게. 괜찮지? 자, 그럼 봐. 복잡해 보이는 이놈이 이제부터는 그냥 하나의 문자, 그냥 k가 되는 거야. k. 자, 지금부터 얘는 k야. 됐어? 자, 그러면서 내가 뭐라고 했냐면 주어진 식 변형하여 모양 맞게 대입하라 했지. 자, 그러면 잘 봐. 주어진 식이야. 요 놈을 맞춰야 돼. 근데 우리 지금 에프엑스 필요한 거 아니지? 왜? 잘 보니까 여기는 에프엑스가 아니라 f 뭐가 들어가 있어? prime x가 들어가 있지. 자, 그러면 이놈을 미분해. 자, f prime x가 뭔지 우리가 구해야 되겠네. 자, 그러면 쟤 미분하면 미분하면 이 엑스 빼기 일이지. 요렇게 되지. 요 놈을 대입하셔야 되는 거야. 됐어? 지워 됐어? 자, 그럼 봐. 자, 여기 자리에 이 엑스 빼기 일을 집어넣을 거야. 이 엑스 빼기 일을. 자, 그러면 어떻게 되나 보자.
영부터 일까지 자, 이엑스 빼기 일 곱하기 x니까 자, 여기 이엑스에다가 x를 곱하면 이엑스 제곱 빼기 x. 자, 그러고 나서 dx. 요게 k다. 이렇게 나오네. 됐어? 자, 그러면 이거 적분해서 일 대입 영 대입 해야 될 거 아니야? 자, 적분 한번 해보자. 이엑스 제곱 적분하면 삼분의 이엑스 세제곱. 자, 빼기 x 적분하면 이분의 일엑스 제곱이지. 자, 그러면서 영 대입 일 대입. 됐어? 자, 그러면 요게 k거든? 는 k인데 계산하고 보자. 삼분의 이 빼기 이분의 일이지. 자, 삼분의 이 빼기 이분의 일은 육분의 일이 되거든? 자, 그래서 k 값이 육분의 일. 괜찮지? 자, 그러면 요 육분의 일을 여기 k에다가 대입해주면 에프엑스 나오지. 끝난 거야. 자, 정리해봐. 자, 정리하고 한 문제만 더 연습해보고 너네가 조금 한번 풀어볼 거야. 자, 정리해봐 빨리. 요거는 나오면 이 푸는 방법을 알고 있는 사람만 문제를 풀 수 있거든? 자, 그래서 정리 잘 해야 돼. 이거 모르면 요 특이한 방법을 잘 캐치하지 못하면 못 푼다, 이 문제는. 자, 된 사람은 삼백팔십육 쪽 넘어가봐. 삼백팔십육 쪽. 자, 여기 너네가 같이 풀어볼 건데 삼백팔십육 쪽으로 가면 돼. 다 썼으면. 자, 잘 봐. 여기서 너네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내가 얘기를 좀 해줄게. 좀 시작할 때 이거를 모르면 못 풀 수가 있어서. 똑같은 문제야. 방금 여기 한 거랑 똑같이 너네가 시도해 볼 건데 이번엔 조금 특이한 게 있어. 잘 봐. 에프엑스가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여기까지 괜찮아? 영부터 일까지 괜찮아? 근데 여기 보니까 이상해. 잘 보시면 지금 저거는 무슨 문자에 대해서 적분하는 식이야?
T에 대해서 적분하는 거지. 맞아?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야 돼. 여기 dt라고 써져 있으면 요 안에서 적분되는 놈은 이놈밖에 없어. ft 말고는 적분되면 안 돼. 왜냐면 t에 대해서 적분하라고 했는데 이엑스 빼기 일은 t랑 상관이 없지. 자, 그러면 너네 잘 생각해봐. 시그마에서 예를 들어 k는 일부터 n까지 ck 이런 애가 나왔어. 자, 그럼 잘 봐. k에다가 일 대입, 이 대입, 삼 대입, 사 대입, 오 대입 이렇게 하는 거지. c는 상관 있어 없어? 상관없지. 그래서 우리 시그마에서 어떻게 했어? 이 c라는 값은 앞으로 꺼낸 다음에 계산했지. 맞지? 적분도 똑같이 하면 돼. 적분도 잘 봐. 이렇게 하시면 된다. t에 대해 적분인데 이엑스 빼기 일이 들어가 있지. 그러면 저놈은 꺼내는 거야. 자, 어떻게 꺼내냐? 이엑스 빼기 일은 이쪽으로 이렇게 꺼내줘. 자, 이엑스 빼기 일 이렇게 꺼내주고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이렇게 진행하시는 거야. 됐어? 됐지? 자, 그러면 잘 봐. 영부터 일이 아니라 영부터 이지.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냐? 방금 했던 문제들하고 똑같아. 자, 여기서 integral 있는 거를 상수 k로 치환했지. 요 문제도 똑같아. 영부터 이까지 ft dt 있지. 이놈, 이놈을 k로 치환하시는 거야. 알겠지? 자, 해봐 지금. 빨리 요 문제랑 요 밑에 문제까지 한번 해봐. 방금 배웠던 아이디어 그대로 한번 적용해봐. 자, 영부터 이까지 ft dt가 k다. 자, fx dx가 k다 이렇게 써도 상관없어. 문자를 fx dx는 k다 이렇게 쓰셔도 돼. 현준아 했어? 방금 적용했던 거 그대로 해봐.
자, 잘 모르겠는 사람 잘 봐. 잘 봐야 돼. 요거 영부터 이까지 에프티 디티라 했지? 요렇게 써도 돼. 그냥 영부터 이까지 우리 요 t라는 문자를 x로 다 바꾸는 건 상관없다. 둘 다 바꾸는 거는. 자, 그래서 영부터 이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는 k다 이렇게 써볼게. 자, 치환하는 거 아까랑 똑같지? 맞아? 자, 그러면 지금부터 뭐야? 이놈은 k야. 자, 여기 대신에 내가 k라고 쓸게. 자, k. 자, 이놈을 내가 k로 치환했으니까 k라고 쓸게. 괜찮지? 그러면 이제 뭐 하시면 되냐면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이 케이엑스 빼기 케이지. 요거를 여기다가 대입하면 k 나오고 끝나잖아. 됐어? 자, 이거 계산해봐 빨리. 자, 계산. 됐으면 밑에 문제도 한번 풀어보고. 아, 아니다. 이거 하나만 하고 좀 쉬자. 자, 요거 한 줄만 딱 하자. 자, 삼백팔십삼 쪽 내용을 할 거거든. 요거는 좀 이따 필기해. 지금 책을, 요 지금 칠판 봐. 저거 한 줄만 딱 하고 좀 쉬자. 자, 봐봐. 지금부터. 중요한 거야, 이거. 개 중요한 거니까 잘 들어야 돼. 자, 얘는 내가 별표를 세 개를 좀 쳐놓을게. 자, 별표 세 개 칠게. 세 개 치면서 요거만 잘 들어. 요거 시험에 무조건 쓰, 쓰기 때문에 잘 봐야 돼. 디디엑스라고 읽는다 했지. 디디엑스는 지호야, 이거 뭐, 뭐 하라는 뜻이야?
이분.
미분하라는 뜻이지. 자, 디엑스라고 돼 있으니까 x에 대해서 미분하세요 이 뜻이야. 만약에 디티라고 써져 있으면 t에 대해서 미분하면 돼. 어쨌든 디엑스라고 나와 있으니까 자, 쟤를 어떻게 할 거냐. 일단은 너네가 뭘 보셔야 되냐면 여기 적분이라는 게 있지. 그러면 미분하기 전에 적분부터 해야 되니까 내가 디디엑스를 먼저 써놓고 적분부터 할게. 자, 적분. 저기에 있는 적분을 지금부터 시행을 할게. 자, 그럼 잘 봐. small f를 적분하면 뭐가 되기로 약속했어? large F가 되기로 약속했지. 그러면 얘는 적분하면 large 에프티가 되고 거기에 x 대입한 거 빼기 a 대입한 거. 괜찮아? 자, 그러면 large 에프엑스, 자, x 대입한 거에 large 에프에이, a 대입한 거를 뺄 거야. 괜찮아?
근데 잘 봐야 돼. 내가 지금 중괄호 친 이걸로 미분할 거야. 무슨 문자에 대해서? X에 대해서. 그럼 잘 생각해야 돼. X에 대해서 미분이면 이놈은 미분된다. 미분. 근데 이놈은 숫자라고 했지 아까. 그러면 숫자는 미분하면 몇 대? 영이 돼버리지. 그러면 미분하면 이놈은 사라져. 그러면 이놈만 미분되니까 large F를 미분하면 small f가 되기로 약속을 했지? small fx 이렇게 되는 거야. 됐어? 자, 그러면 이걸 어디서 쓸 거냐? 저 복잡한 과정을 시험장에서 하면 안 된다. 지금부터 이렇게 생각하면 돼. 여기 위에 x 있지? X. 자, 그러면 integral 위에 이렇게 x가 있고 이 안에 함수가 있어. 그놈을 미분하세요라는 말이 나오면 그냥 x를 이 안에 대입하면 그냥 끝나는 거야. 알겠지? 자, 보기 이 번에 일 번 봐봐. 한 번에 그냥 끝내자. 자, 보기 이 번에 일 번 한번 눈으로 봐봐. 보기 이 번에 일 번. 자, 이런 거 봤을 때 너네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야 돼. 잘 봐. 이부터 x까지 적분하라 돼 있지. 자, 요거 미분하면 그냥 괄호 안에 들어가 있는 t 네제곱 더하기 오티제곱 마이너스 삼티 더하기 일 자리 t 자리에 뭐 대입하면 끝난다고? X 대입하면 끝난다고. 자, 그러면 얘를 미분하면 x 네제곱 더하기 오엑스제곱 빼기 아, 그 오엑스제곱 빼기 삼엑스 더하기 일 이렇게 답이 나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일단은 쉬자. 음.